일반 해고와 취업규칙 변경 요건을 담은 정부 지침이 오늘부터 시행됩니다. 이에 반발해서 양대 노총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오늘부터 총파업에 들어간다고 밝혔고 한국노총도 대규모 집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심우섭 기자입니다.
정부는 오늘 오전 세종청사에서 전국 마흔일곱 개 고용노동관서장을 모아 양대 지침 세부 사항을 전달합니다. 이기권 고용노동부 장관은 정부가 발표한 이른바 양대 지침이 사업장에서 잘 적용되고 확산하도록 적극적인 활동을 당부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노동계의 반발은 거셉니다. 민주노총은 정부의 일방적인 행정지침 발표는 철회돼야 한다며 오늘 정오부터 각 사업장에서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어제 서울광장에서 총파업 선포대회를 가진 데 이어 오늘 오후 네 시 반에는 서울노동청 앞에서 지역별 파업을 위한 결의대회를 열 예정입니다. 정부의 강행에 반발해 법률 대응을 검토하고 있는 한국노총도 오는 이십구일 서울역에서 대규모 집회를 열고 본격적인 저지투쟁에 나설 예정입니다. 이에 대해 정부는 민주노총이 예고한 무기한 총파업을 불법으로 규정하고 엄정 대처하기로 했습니다.
민노총의 일방적인 지시에 따라 총파업에 돌입한다면 이는 법이 결코 허용할 수 없는 불법 파업에 해당합니다.
저성과자 해고와 취업규칙 변경과 관련한 정부의 이른바 양대 지침 가이드라인이 각 사업장에서 적용되기까지 상당한 진통이 예상됩니다. SBS 심우섭입니다.